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공개 설정 해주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합니다. 올스타 선수 한 명도 없는 팀이 있죠. 한화이글스. 그래도 한 선수라도 뽑혔어야지 되는데 그래도 조금이나마 위로를 해드리려 이벤트를 합니다. 한화는 조금 많습니다. 한화는 생각보다 이쁜 카드들도 많고 굉장히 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카드를 볼까요? 마찬가지로 A, B, C조입니다. 김태균 선수 사인카드, 장민재 선수 사인카드, 최재훈 선수 사인카드, 강경학 선수 사인카드, 그리고 이상열 선수 인세 시그니처 사인카드, 정은원 선수 홀로그램 카드, 정우람 선수 일반 카드, 홀로그램 카드네 이것도. 안영명 선수 일반 카드. B조 정우람 사인 카드고요. 장민재, 오선진 선수 사인 카드, 김혜성 사인 카드, 이상열 선수 시그니처 카드, 사인 시그니처 카드고요. 그리고 최재훈 선수 올스타 카드, 송광민 선수 홀로그램 카드, 박상원 선수 홀로그램 카드. C조요. C조 최재훈 홀로그램 사인 받은 카드, 장민재 선수 사인 받은 카드, 심숙찬 선수 사인 받은 카드, 정우람 선수 시그니처 카드, 최진흥 선수 인세 사인 카드, 김태균 선수 홀로그램 카드, 김혜성 선수 홀로그램 카드, 송광민 선수 일반 카드. 이렇게 해서 총 A, B, C 3개 조로 나눠져 있고요. 한화는 되게 이쁜 카드가 많아요. 이 카드 외에도 한화 이글스도 마찬가지로 레귤러 컬렉션 한 팩 드릴 예정이고요. 총 4분, 당첨자 4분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내년 시즌에 한화 선수들 꼭 잘 좀 해주세요. 우리 형이 팬이란 말이에요.